저는 오늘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마은혁 후보자 임명 촉구 결의안에 대해 반대 토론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선고일을 이틀 앞두고 새로운 헌법재판관 임명을 촉구하는 결의안을 통과시킨다는 것 자체가 이미 어불성설입니다. 이미 헌법재판소는 그간의 탄핵 심판 과정에서 공정성, 형평성에 있어서 많은 논란을 자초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추천하였고 이념적, 정치적 편향성이 매우 큰 마은혁 후보자가 탄핵 심판에 관여하게 된다면 더욱더 공정성 시비에 휘말리게 될 것입니다. 마은혁 후보자가 탄핵 심판에 참여하여 탄핵이 인용된다면 탄핵에 반대하는 국민들은 당연히 그 결과를 승복할 수 없을 것이고 탄핵에 찬성하는 국민들조차도 판결의 정당성과 공정성에 의문을 제기할 것입니다. 마은혁 후보자를 이제 와서 임명하는 것은 탄핵 선고를 더욱 지연시키게 될 것입니다. 마은혁 후보자가 임명되어 탄핵 선고에 관여하려면 변론을 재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야 모두 신속한 결론을 요청해 왔는데 변론을 재개하여 탄핵 선고를 지연시킨다는 것은 국가적으로 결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여야 간 합의 추천이라는 국회의 오랜 관행을 일방적으로 깨뜨린 폭거였습니다. 그럼에도 민주당이 반복해서 마은혁 후보자 임명 촉구안을 밀어붙이는 것에 대해 강력한 유감을 표하는 바입니다. 이미 탄핵 찬반으로 나눠져 있는 국민들의 분열을 더더욱 부채질하게 될 것입니다. 국민들은 민주당이 마은혁 후보자 임명에 이토록 집착하는 이유를 다 알고 계십니다. 마은혁 후보자 임명이 탄핵 인용 정족수 하나를 자동 확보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을 모든 국민들께서 인지하고 계십니다. 가뜩이나 탄핵 심판 결과에 따라 극심한 국민 분열이 우려되는 상황에서 임명 그 자체로 국민을 자극하고 분열시킬 마은혁 후보자 임명 촉구 결의안을 굳이 통과시키려는 민주당의 저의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개개인이 헌법기관이라는 국회의원이 어떻게 헌법을 준수하자는 의결안을 반대하고 헌법을 어기자라고 반대 토론을 하며 주장할 수 있습니까? 심지어 자리에 있지도 않습니다. 듣지도 않습니다. 투표권을 아예 포기하고 나가고 있습니다. 국민의 대표 자격이 있습니까? 헌법은 누구의 것입니까? 민주시민, 민주국가, 주권자 국민을 위해 존재하는 게 헌법입니다. 2024년 12월 9일 마은혁 재판관은 국회 몫의 헌법재판관으로 추천됐습니다. 2024년 12월 26일 14시 57분 마은혁, 정계선, 조한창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 동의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오늘이 며칠입니까? 2025년 4월 2일입니다. 임명 동의안이 통과된 지 98일째입니다.
헌법재판관 8인이 전원이 뜻을 합쳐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하지 않는 건 위헌이다 밝혔습니다. 한덕수 총리 권한대행은 대한민국의 공복이 아니라 국민에게 총칼 들이댄 윤석열의 사복, 부과 그리고 졸개입니까? 왜 지엄한 헌법은 무시하고 직무정지된 윤석열만 바라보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 헌법은 우리가 통과해온 피와 눈물로 만든 민주주의 결실이자 헌정과 민주주의를 지키는 최소한의 울타리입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이란 자들이 헌법의 울타리에 개구멍을 만들어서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된다고 마음대로 갖고 놉니다. 자기 취향대로 시사 선택해서 임명했습니다. 최상목이 법 위에 있습니까? 한덕수 권한대행은 또 어떻습니까? 헌재 직무 복귀 결정은 날름 먹었습니다. 임명하라는 결정은 모르는 척, 안 들리는 척, 안 보이는 척 헌법을 주문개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헌법재판소와 헌법, 법률 무시하는 동안 뭐 하셨습니까? 무려 100일 가까이 됩니다. 뭐 하고 있었습니까? 수많은 국민들이 생업을 잡고 거리에서 윤석열 파면을 외치고 마은혁 재판관 임명 외치고 있습니다.
찬성 184인, 반대 2인으로서 헌법재판소 재판관 마은혁 임명 촉구 결의안에 대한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